안녕하세요. 이천오백 년의 음악 역사를 아주 쉽고 재미있게 강의하는 Dr.JungFrench입니다. 오늘의 강의는 제 기쁜 소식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피아노의 발전 과정을 아주 재밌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전 세계에서 피아니스트나 그 음악 전공하는 학생들이 가장 가지고 싶은 피아노는 무엇일까요? 바로 세계 최고의 피아노 제작 회사 Steinway and Son입니다. 그냥 스타인웨이라고 하면 돼요. 전쟁 고아였던 유태인 스타인웨이가 미국으로 이민 왔어요. 그 뉴욕 맨하탄과 그 독일의 함부르크의 그 공장을 차리고 수공으로 그 피아노를 만들어내는데, 이 부분은요, 피아노 음악 역사에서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슈타인웨이에서 일 년마다 캐나다와 미국의 그 Top Music Teacher를 선정해가지고 상을 주는데, 전혀 생각지도 않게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 Top Music Teacher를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이월 말에 통보를 이렇게 받았어요. 이건 스타인웨이 그 회사 사장이 직접 이렇게 레터를 보낸 것이에요. 그리고 드디어 며칠 전 상장이 제 손에 쥐어졌습니다. <laughs> 제가 뉴욕으로 어, 상장을 받으러 갈 수 없으니까 이렇게 상장을 어, 보내왔어요. <laughs> 뮤직탁. 곧 프레임을 할 것입니다. <laughs> 항상 저를 격려해 주시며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과 기쁨을 함께하며 더욱 노력하면서 살겠습니다. 피아노는 도대체 언제 생겨난 것일까요? 답을 알기 위해서 이천오백 년 전 그리크 시대로 올라가 볼까요? 그리크 사람들은요, 신화를 믿었기 때문에 음악의 신 아폴로가 늘 악기를 신성한 그 심볼로 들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각 음계도요, 바다의 그 신들 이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 다음 시대 로마 제국 사람들은요, 반대로 음악을요 더 이상 신성하게 보지 않았고 유흥적으로 놀자 먹자 마시자의 사용 점점 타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틈에 북에서 흉노족들이 막 치고 내려와 유럽을 쑥밭으로 만들고, 육 세기 때는 또 이슬람이 발족돼서 또 치고 들어와 캐톨릭의 교회 올겐, 악기, chant들을 모두 불살라 버려서요, 음악 역사는 여기서 끝나나 보다 했습니다. 이 시대를 다크 에이지, 즉 암흑시대라고 하며 오 세기부터요 구 세기 초까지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산속에 숨어서 도토리를 주워 먹으며 학문에 전념하던 수도원의 중들은요, 그레고리안 캐톨릭 그 예배 방식과 함께 Gregorian chant를 작곡해서 네덜란드, 스페인, 스위츠랜드, 덴마크, 스웨덴 등에 끊임없이 전파하면서 구 세기부터 전 유럽의 기독교가 다시 되살아났고 십자군까지 발족해서요, 기독교를 지켜왔습니다. 악기들이 불타버리고 나니 구 세기부터요, 무반주 chant로 음악 역사를 다시 발전해 나갑니다. 심플한 단선율 Gregorian chant로 시작해가지고 십삼 세기까지 악보의 그 표기, 리듬, 음표, 뭐 계명, 화성학 등이 프랑스 그 수도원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르네상스 시대로 넘어가자 음악, 예술, 건축, 문학의 그 주요 무대는요, 더 이상 프랑스가 아니라 이태리의 베니스와 피렌체입니다. 왜 그런고 하니? 독약 판매로 돈을 벌어가지고요, 가죽 그 섬유 사업으로 재벌이 된 메디치 가문이요, 경제를 이렇게 움켜쥐게 되면서 조각가 도나텔로, 그 원근법을 탄생시킨 누굽니까? 건축가 브루넬레스키, 화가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라파엘, 보티첼리, 문학으로는요 단테, 뭐 군주론으로 그 유명한 사람 누굽니까? 마키아벨리. 이런 사람들을 서포트하니까요, 당연히 그 피렌체와 베니스가 이들의 그 주 무대가 되면서 화려한 르네상스의 발상지가 된 것입니다. 르네상스 때 그 chant에서 기악곡으로 발전하게 된 이유도요, 바로 메디치 가문이요, 악기를 만드는 이 장인들을 서포트하면서 그 세속 음악을 연주하는 새로운 악기들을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당시 유럽의 나라들은 전부 퍼즐같이 조각이 나가지고 군주, 뭐 왕들이 각 그 지역을 다스렸는데요. 왕들이 가장 좋아하던 악기는 무엇이었을까요? <laughs> 바로 파이프 올겐이었어요. 파이프 올겐 하면은 교회 악기로 이렇게 인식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전혀 아니었어요. 왕의 악기라고 부르며 성에서요, 그 세속 음악을 연주하던 악기였습니다. 그럼 파이프 올겐은 언제부터 교회 음악의 악기로 이렇게 사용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종교개혁이 일어난 후 세속 음악들이 찬송가에 이렇게 수록되기 시작한 바로크 시대 때입니다. 바흐 시대죠. 이 캐톨릭 교리와 그 음악의 형식에서 벗어나는 개신교는요, 민요, 뭐 중세기 음악, 유행하는 세속 음악, 교향곡, 천문학들의 작곡, 그 갈릴레오 있죠? 하다못해 러시아, 뭐 영국 국가까지요, 넣은 찬송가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 세속 음악을 연주하던 파이프 올겐도 자동으로 그 개신교 교회의 악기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잠깐! 우리는 파이프 올겐을 절대 사용하지 않겠어! 하고 나온 고집파가 있었습니다.
바로 동방 정교회들입니다. Eastern Orthodox Church라고 하는데요. 로마 제국이 서로 막 박터지게 싸우며 동서로 이렇게 갈라질 때 캐톨릭 내부에서도요 막 박터지게 싸우면서 동로마, 서로마로 이렇게 갈라지면서요. 동로마 쪽은 어딥니까? 그 그리스, 터키, 어, 또 불가리아, 또 어딥니까? 루마니아, 에스토니아, 그다음 우크라이나 이쪽이 이제 동로마 쪽인데요. 러시아도 나중에 들어갑니다. 이런 나라들이 새로운 그 캐톨릭을 만드는데요. 이것이 바로 오리엔탈식 캐톨릭 동방 정교회입니다. 우리들의 종교는 예수의 명령에 따라 세워졌고 예수의 열두 제자로부터 이어져 왔으며 우리가 기독교의 오리지널이다 하고 주장하면서요. 파이프 올겐은 세속 음악이나 연주하는 아주 천박한 악기라고 하며 받아주지 않습니다. 동유럽 가서 그 동방 그 정교회를 방문해 보면요, 파이프 올겐이 없어요. 르네상스 때 가장 인기 있었던 악기는 세속 음악을 쉽게 연주할 수 있었던 루트와 챔발로, 올겐 그리고 휴대용 virginal이었습니다. 영어로는 virginal이라고 하며 전부 피아노의 조상들입니다. 재능 있는 여성을요 마녀로 취급하던 이 중세기를 벗어나 르네상스로 들어서면서 여성들도 악기를 연주할 기회가 왔어요. 아, 나는 레코더를 배워야지. 나는 플루트를 배울 거야. 잠깐, 누구 맘대로 여성들에게 목관악기 사용 금지령이 내려집니다. 그 이유는 성적으로요 남성을 자극하는 행위라는 것이에요. 별것을 다 상상하며 트집을 잡습니다. 여성은 쭈쭈바도 먹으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요 기타는 악기를 입에다 물거나 부는 대신에 건반악기 virginal이요 인기를 얻게 되었어요. 영어로 virginal, virgin이 뭡니까? 처녀, 성녀란 뜻이에요. 신성한 여성만 연주. 더 불공평했던 것은 이 르네상스 시대까지 사생아 서자들은요 교육을 받거나 결혼도 할 수 없었거니와 virginal 같은 악기를 연주할 수도 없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사생아며 서자라서 어릴 때 교육을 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장가도 못 가고 평생 총각으로 늙죠. 그 유명한 그 천문학자 갈릴레오 아시죠? 지동설을 주장했다가요 그냥 옥살이를 하고 또 평생 집에 감금해가지고선 찬트나 작곡하다가 죽지 않습니까? 그도 두 딸을요 사생아로 낳았는데 자라기도 전에요 수도원으로 보내집니다. 이 당시 아트 속에 악기를 연주한 사람들이나 또 그 주변 사람들의 등을 자세히 보면 전부 날개를 달고 있어요. 즉 악기를 연주하는 자는요, 천사거나 신화에 나오는 신들입니다. 음악은 신성한 자에 의해서만 연주가 되었다는 것이죠. 네 아버지 직업이 뭐고? 바이킹인데요. 흠, 약탈자 바이킹이라고? 넌 악기도 연주할 수 없고 작곡도 할 수 없대. 전 바이킹이 아니라고요. 애비가 바이킹이면 니도 약탈자의 새끼 아이가. 그 당시 범죄자는요, 삼 대가 트럼펫을 연주할 수 없다고 제가 전에 그 바로크 시대 강의 때 말씀드렸죠. 바로크 시대 때 합시코드는 왜 이 층이었을까요? 바로 다이나믹을 표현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합시코드의 결점은요, 피아노처럼 뭐 점점 크게 점점 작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고, 오직 아래층, 위층, 크게 작게 왔다 갔다 하면서 큰 소리 작은 소리를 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천칠백이십 년 바로크 시대 말경 다이나믹을요, 이 건반으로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피아노가 이탈리안 악기의 장인 크리스토퍼에 의해서 발명됩니다. 실제 이름은 엄청 길어요. 너 피아노 쳤니? 이게 아니라 <laughs> Un cimbalo di cipresso di piano e forte 쳤냐? <laughs> 이렇게 길었어요. <laughs> 음악 역사에 정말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이름이 너무 길어서요, 피아노 포르테라고 불렀습니다. 즉 소리를 작게 또 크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피아노는 soft, 아주 작게, 그리고 포르테는 loud, 그러니까 크게요. 이 당시 유럽에 있는 나라들은요, 그 많은 지역으로 나눠져서 왕이나 군주들에게 이렇게 다스려졌는데, 토스카나 지방을 다스리던 메디치 그 집안에 풍류를 즐기는 군주 페르디난도 드 메디치는요, 자신의 그 악기를 장인들에게만 이렇게 의뢰했던 악기 수집광이었어요. 베니스로 가면 무대를 이렇게 참석하러 가다가 우연히 만난 악기의 장인 크리스토포리에게요, 자신만의 그 특별한 키보드를 만들어 달라며 그를 그 토스카나 지방으로 데리고 옵니다. 그때 그가 발명한 것이 피아노입니다. 당시 사람들은요, 그 합시코드에 익숙해 있어가지고 소리가 아주 크고 이 터치도 무거운 피아노를요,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크리스토포리의 피아노 비즈니스는 파리가 날립니다. 이때 Austrian 요한 슈타인이 나타나서 그 비엔나식 그 해머 있죠? 그 해머 액션을 만들어서 소리를 좀 부드럽게 한 비엔나 피아노를 만들어내는데, 이것이 바로 고전파 시대 하이든, 모차르트, 클레멘티, 또 누굽니까? 존 필드, 하다못해서 베토벤을 아주 훌륭한 음악가로 만들어주죠. 작곡가들은요, 이 악보에다가 크레센도, 디크레센도, 뭐 스포르찬도 아주 크게, 점점 작게, 점점 여리게 이런 그 감정 표현을 갖다가 다이나믹하게 표현하기 시작했고요. 바흐의 아들 필립 바흐를 비롯해서 많은 그 음악인들은 그 제조업체를 끼고선 피아노 테크닉 책을 이렇게 출판합니다. 그래서 피아노가요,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었어요. 이 당시 그 귀족들에게 가장 인기 있었던 피아노는요, 모차르트, 베토벤이 사용했으며 어, 페르디난도 호프만이 제작한 비엔나 피아노입니다. 피아노가 고전파 음악가들로부터요, 그 콘서트에서 막 알려지면서 귀족들에게 막 인기가 있어지자 업라이트 피아노가 나오는데, 그랜드 피아노의 현을 전부 거꾸로 세우니까요, 피아노가 엄청 길고 무거웠습니다. 이때 로버트 워넘이 나타나가지고요, 고안한 것이요, 피아노 그 현을 이렇게 교차를 시켜가지고 피아노 길이를 훨씬 낮게 만든 가정용 업라이트 피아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습도가 높은 유럽에서 많은 그 스트링과 그 내부의 구조물들을 막 부착시키는 그 나무 프레임의 무게를 이렇게 견디지 못해가지고요, 피아노 몸체가 막 이리저리 휘기 시작했어요. 이봐, 비싼 돈을 지불했는데 장마철 지나고 나고 보니까 피아노 몸통이 몽땅 찌그러졌어. 당장 환불해줘. 구입자들로부터요, 컴플레인이 쏟아집니다. 그러자 천팔백이십오 년경에요, 그 알페우스 밥콕이 강철의 프레임을 만들어내는데, 역시 크리스토퍼가 처음에 만들어낸 그 피아노처럼요, 소리가 쨍쨍거리는 피아노 포르테에 그치고 맙니다. 낭만파 시대에 들어서면서 계몽주의가 실천되기 시작, 신분이 자유로워지면서요, 장사꾼 이 부르주아들에게 교육의 기회가 많아지자 피아노는요, 교양의 그 상징적 아이콘으로 부상, 엄청나게 잘 팔리기 시작했어요. 이때다! 뭐든지 성공하는 사람은 기회를 잘 포착하지 않습니까? 바로 슈타인웨이가 천팔백오십 년에요, 독일에서 그 미국으로 이민을 와가지고 삼 년 만에 아들과 함께요, 뉴욕 피아노 그 제조회사를 차렸는데 대박이 났어요. 그의 빠른 성공 비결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세계 최고의 피아노를 만들 수가 있었을까요? 비즈니스에 성공하시려면요, 이것에 포커스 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구매자들의 불평 불만만 찾아내서 그것을 업그레이드 시킨 것입니다. 흠, 강철 프레임에서 쨍쨍 소리가 나. 그럼 강철의 퀄리티를 더 무겁게 높여. 사운드가 깨끗하지 못해. 그럼 해머와 현 사이 잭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서로 밀착하지 않게 해머가 빨리 제자리로 돌아오게 만들어. 음의 sonority가 멀리 퍼지지가 않아. 그럼 스트링의 굵기를 조절하고 해머를 좀 더 부드러운 자재로 사용하되 단단하게 만들어서 음이 멀찌감치 퍼지게 만들어. 콘서트용으로 주문이 들어왔는데요. 그럼 건반의 개수를 더 늘려. 그러면 낭만파 작곡가들도 좀 더 자유롭게 작곡을 할 수 있잖아. 건반을 더 늘렸더니 현이 더 많아지면서 내부가 복잡해졌습니다. 그럼 저음부와 고음부의 현들을 더 좁게 교차를 시켜. 페달을 사용하니까 음의 선명도가 떨어지는데요. 그럼 한 음만 울림을 주는 sostenuto 페달을 중간에 설치를 해. 이렇게 기존의 피아노의 문제점을 거의 완벽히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최고의 피아노를 만들어내는데 성공시킵니다. 한국에도 슈타인웨이 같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주영 회장이죠. 박 대통령 정권 때 모두가 포기한 중동 건설에 바다를 메꾸어서 해변 도시를 만든 영웅이죠. 뭐 중동에서 오십 도가 넘어 도저히 일을 할 수 없다고? 그럼 밤에 일하고 낮에 자. <laughs> 자재가 없다고? 지천에 깔린 게 모래고 자갈이다. 사막과 바다에서 채취해. 무거운 강철을 도저히 배에 실을 수가 없어요. 그럼 배를 뗏목으로 만들어 우리 강철을 바다로 실어 날라. 사막에 물이 없어 도저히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물을 날라다 주고 석유를 날라와. 아라비안 해 물살이 너무 세서 뚝을 쌓으면 다 무너지고 맙니다. 그럼 폐기시킬 유조선들을 모아가지고 뚝을 막고 물살도 막으며 공사를 하면 되잖아. 그리고 닥터 도토리 티비에 좋아요 누르고 구독도 하면서 음악 지식도 좀 넓혀봐. <laughs> Contemporary 시대 지금의 피아노는 어떻습니까? 어이, 로봇 피아노, 쇼팽의 녹턴 좀 쳐봐. 띠띠띠 띠띠 하고 바로 나오지 않습니까? 전자 피아노, 자동 입력 피아노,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크리스탈 피아노, 컴퓨터 피아노, 여행용 두루마리 피아노. <laughs> 테크놀로지가요, 피아노의 디자인, 성능, 기능까지 모두 바꾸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 기쁨을 여러분과 나누고 또 피아노의 발전도 알아봤습니다. 슈타인웨이 Top Teacher 상장이 결코 헛되지 않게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으며 제 강의를 꾸준히 들어주시고 댓글, 좋아요, 구독하시는 분들에게도요, 아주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바이.